안녕하십니까. 쌍칼TV 윤쌍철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먼동이 트자마자 이렇게 아침 일찍 나왔는데요. 이렇게 아침 일찍이 나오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는 우리 농장에 벌이 세 통 있는 이 벌통이 있는 곳인데요. 보시다시피 벌통 앞에 나뭇가지가 어수선하게 이렇게 걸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뭇가지를 어수선하게 걸쳐 놓은 이 사연을 소개해 드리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제 오후 1시쯤에 이 벌통이 있는 곳을 와서 보니 말벌들이 한 대여섯 마리가 와서 바로 요 앞에 있는 첫 번째 있는 이 벌통을 습격을 하고 있더라고요. 습격을 막 시작했나 봐요. 벌통 앞에는 벌이 한 열댓 마리 정도가 죽어 있고 말벌들이 이 공격을 시작했더라고요. 이 장수말벌은 이 벌들의 애벌레를 먹기 위해서 이 벌통을 공격을 하는데요. 일단 장수말벌이 공격할 벌통을 정하면은 거기에다가 공격 페로몬을 이렇게 묻힌다고 그래요. 그러면은 그 공격 페로몬을 맡은 다른 장수말벌들이 같이 와서 공격을 하는데요.
웬만한 벌 한 통 초토화시키는 거는 1시간도 안 걸린다 그럽니다. 그래서 저는 그 장수말벌들이 벌통을 공격하는 걸 목격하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 잠자리채를 들고서 한 대여섯 마리 정도 되는 그 장수말벌을 잡았습니다. 잡고서 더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데 그 기다릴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면은요, 2시부터 농업기술센터에서 유튜브 교육이 있거든요. 유튜브 교육이 몇 번 있었지만은 그 바쁘다는 핑계로 교육도 받지 못하고 그래서 유튜브를 할 줄 몰랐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좀 마음 먹고 교육을 받아서 유튜브를 한번 해보자는 그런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며칠 전에 제가 이 자연을 이용한 말벌 퇴치법이라는 영상을 올려드린 바가 있는데요. 그 방법이 생각이 나서 주위에 있는 이 나뭇가지들을 꺾어다가 벌통 앞에 이렇게 걸쳐 놓았습니다. 이 이유는 덩치가 큰 이 장수말벌들이 자유롭게 공격을 하지 못하도록 장애물을 설치한 겁니다. 그리고 지끈끈이를 펼쳐가지고 이렇게 벌통 위에다가 올려놓고 갔는데요. 이렇게 와서 보니까 자세히 보겠습니다. 장수말벌들이 이렇게 붙어서 죽어 있죠. 물론 나비도 있고 파리도 있고 하지만은 이 대략 세어봐도 장수말벌이 한 열댓 마리 정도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저께 제가 이렇게 조치를 취해놓고 가고 난 뒤에 또 장수말벌이 왔다는 결론입니다. 그런데 참 이렇게 장수말벌이 자유롭게 공격을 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장애물을 설치하는 것과 쥐끈끈이 저게 이렇게 효력이 있었다는 것을 증명을 하게 되네요. 장수말벌은 어떤 이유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동료가 곤경에 처해 있을 때 가서 도와주는 어떤 그런 습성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동료가 저 쥐끈끈이에 붙어가지고 허우적대면은 그걸 구해주기 위해서 또 가서 거기 가서 붙어가지고 또 못 빠져나오고, 또 다른 동료가 가서 거기 가서 붙어서 죽게 되고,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 양봉농가에서 정말 상당히 그 골치를 아파하는 그 장수말벌 퇴치를 하는 방법을 이렇게 소개를 드렸습니다. 어느 정도까지는 이 방법을 활용을 한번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쌍칼TV 꼭 기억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